네, 안녕하세요. GB투자자문 마경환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그동안 한국 국채를 이제 좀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랑 이제 미팅하고 자문 요청 오실 때 가장 많이 질문하신 게 좀 구체적으로 어떤 국채를 투자해야 될 타이밍, 어떤 거 봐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많아서 오늘은 그 중에 하나 좀 중요하게 좀 아시면은 국채 투자 타이밍을 이해하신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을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떤 설명을 좀 드리려면은 중립금리라는 개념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중립금리를 알면은 국채 투자 언제쯤 해야 되는지에 대한 좋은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먼저 보시죠. 먼저 그러면 과연 중립금리라는 건 뭐냐? 중립금리란 무엇인지를 먼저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중립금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중립금리 여기 이렇게 적어놨어요. 경제가 인플레이션이나 디플레이션 압력 없이 잠재 수준까지 회복할 수 있는 이론적 금리 수준. 말이 좀 어렵죠? 즉 이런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금리라는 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금리는 정책금리다. 정책금리는 기본적으로 경제 효과가 크게 두 가지로 미칠 수가 있죠. 첫 번째는 뭐냐면은 순기능은 어떤 거냐면은 금리를 올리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는 순기능이 발생을 하죠. 반면 이렇게 금리를 올려서 인플레이션을 통제하는 거는 순기능이지만 역기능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역기능은 금리를 올릴수록 경제가 둔화가 되는 게 역기능이죠. 그래서 정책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순기능과 역기능이 동시에 작동이 되는데, 중립금리는 뭐냐면 이 정책금리가 순기능은 극대화시키고 역기능을 최소화시키는 시점이 쉬운 말로 중립금리입니다. 즉 순기능이 뭐였죠? 인플레이션 통제, 즉 금리 인상을 통해서 버블을 잡아주는 효과는 극대화시키면서도 반면 정책금리 인상을 통해서 경기 둔화 효과는 가장 좀 최소화시키는 시점이 이제 중립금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립금리 시점은 결국은 잠재 성장률을 극대화시키는, 그러니까 어떤 부작용 없이 잠재 성장률을 max로 만드는 금리 수준이 중립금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자, 그러면 조금 더 이거를 좀 학문적으로 좀 더 볼까요? 지금 저희 마경환의 생각하는 투자는 조금 아카데믹함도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보면은요, 제가 해외 자료인데요. 볼게요. 여기 중립금리의 이론적인 개념은 기본적으로 통화정책의 현재 상태를 설명하는 거라고 설명이 되어 있고요. 설명해 주는 데 쓰인다고 설명되어 있고, 만약에 정책금리가 중립금리보다 낮게 형성이 되어 있으면 통화정책이 여전히 확장적인 거고, 반면에 중립금리보다 정책금리가 더 위로 올라가게 되면 통화는 굉장히 규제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럼 중립금리는 어떤 금리냐고 했을 때 중립금리는 기본적으로 어떤 금리의 수준인데 어떤 금리 수준이면 완전고용, 그리고 경제가 잠재 경제 성장률 성장하는 수준, 그리고 물가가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즉 중립금리는 어떨 때의 금리냐면은 첫 번째는 완전고용을 달성하는 수준, 두 번째 잠재 성장률만큼 성장할 수 있는 경제 수준, 그리고 물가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수준의 금리를 중립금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아카데믹하게 말씀드렸지만 쉬운 말로 하면은 우리가 성장할 수 있으니까 버블 없이 성장할 수 있는 최고 성장률이 잠재 성장률인데 잠재 성장률까지 도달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중립금리고, 또 달리 얘기하면은 정책금리, 즉 중앙은행 금리 인상에 따른 순기능은 극대화, 역기능은 최소화시키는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지난주에 한국은행에서 금리 50bp 인상하면서 이창용 한은 총재가 기자들의 질문에 답변하면서 중립금리를 말씀했어요. 그래서 중립금리가 어떤 의미인지 좀 더 설명을 좀 드렸는데, 그러면 과연 한국과 미국의 중립금리 수준은 어느 시점일까? 정답은 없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업계에서 얘기하는 거는 한국은 2.25에서 한 2.5 수준으로 보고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건 정책금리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2.5에서 3% 내외로 보고 있어요. 그죠? 제 미국과 한국의 금리 차트를 보시면 한국 볼까요? 한국 검정색입니다. 이렇게 2%대부터 쭉 내려가다가 작년 7월 달부터 금리 인상을 하죠. 쭉 올라가서 이번에 2.275까지 갔고, 미국은 어떻게 쭉 내려서 금년도부터 금리 인상을 쭉 빅 스텝을 하고 있는데 0.75죠. 이번 달에 0.75 내지 한 1% 올릴 거잖아요. 그러면 한국은 이미 이번 달 인상을 통해서 중립금리의 하단까지 이미 도달을 한 상황입니다. 이미 중립금리 터치를 한 상황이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아마도 이번 달 금리 인상이 0.7 내지 1.75 내지 1% 할 거고, 8월 달은 건너뛰고 9월 달에 또한 0.5로 올릴 겁니다. 그러면은 현재 1.75에서 곱하기 1.75 또 더해지는 거니까 아마도 이제 10월 달부터는 중립금리 하단 내지 중립금리 레벨에 도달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지난주에 이창용 회장이 중립금리 관련해서 현재 이번에 금리 인상을 하면서 기자들 질문하면서 중립금리 하단에 도달했다는 얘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기사 뒤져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게 뭔 뜻인지 아실 텐데, 그래서 정확하게 한국의 정책금리는 이미 중립금리 수준 근처까지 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이고, 미국은 아마도 4, 4분기 정도에 그 수준까지 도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중립금리란 얘기를 제가 어렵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면 이 중립금리에 따라서 실제로 국채시장에 우리가 투자하는 건 국채 중장기 채권이잖아요. 그래서 국채금리에 어떤 영향, 국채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좀 직관적으로 좀 슬라이드 몇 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정책금리와 중립금리, 예를 들면 정책금리라는 게 FRB 금리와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이 여기에 해당이 될 것이고, 중립금리 우리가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한국은 한 2.25에서 2.5, 미국은 2.5에서 한 3% 정도인데, 이거와 비교해서 현재 정책금리가 높냐 낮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장금리 대비 정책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그거의 어떤 역할, 그리고 경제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고 국채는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이렇게 좀 설명을 순차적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요, 만약에 현재 금리가 아직은 금리 인상을 하고 있는데 중립금리에 도달을 못한 상황, 즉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중립금리가 만약 2.5인데 현재 정책금리가 만약에 1.0에서 1.5로 올렸다. 금리 인상을 하지만 여전히 중립금리보다 아래 수준이잖아요. 그죠? 제가 지금 화면에서 제 얼굴 보시면 이게 중립금리를 하면은 이 아래에서 정책금리를 올릴 때는 여전히 어떻게 해요? 중립금리보다는 도달을 못한 상황이니까 상대적으로 정책금리 인상에 따른 순기능이 역기능보다는 더 기능을 많이 발휘한다. 즉 무슨 말이죠? 순기능은 버블을 잡아주는 효과의 순기능, 그리고 반면에 역기능은 경제를 굉장히 다운 쿨링 시키는 네거티브인데, 아직은 이 중립금리 아래, 그래서 금리를 올라갈 땐 여전히 어떤 역기능보다 순기능이 더 많이 작동되는 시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경제 효과는 이 금리, 경제 브레이크인 중립금리가 올라가는 것들이 여전히 경제는 긍정적으로 작동된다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경제가 긍정적으로 작동된다는 거는 이 초기의 금리 인상이 되면 오히려 경제가 긍정적이기 때문에 버블 잡아주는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국채금리 어떻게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정리할까요? 우리가 주로 보는 게 한은과 BOK라는 게 정책금리고 우리가 말하는 시장금리인데, 초기에는 중립금리 이전에는 정책금리가 이렇게 올라갈 때 시장금리도 같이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같이 올라가니까 사실은 국채 가격이 하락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정책금리가 FRB나 BOK가 금리 인상 초기에는 시장금리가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국채를 투자하기 너무 빠르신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제가 여기 한번 지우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제 만약에 아니죠. 이제는 어때요? 이제는 중립금리에 터치되는 순간이잖아요. 즉 앞으로는 한국은행이 금년에 연말까지 한 2.75까지 올리겠다고 이창용 한은 총재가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중립금리를 이제 돌파되는 순간이죠. 그럼 이렇게 정책금리가 중립금리보다 더 높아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기본적으로 버블을 잡아주는 역기능, 순기능보다는 이제는 중립금리 위로 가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과하게 잡히는 거죠. 그러면 경제 슬로우 다운하는 역기능이 더 커지는 거죠. 즉 순기능보다 역기능이 더 커지는 거고, 이렇게 되면 전반적 경제는 약간 부정적 효과를 미치게 되고, 이렇게 향후 이제 중립금리보다 이 정책금리가 위로 가면 갈수록 경제는 향후에 하드 랜딩 쪽에 갈 여지가 커지는 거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국채라는 건, 국채 중장기물은 향후 1, 2년 뒤에 경제를 반영하는 거니까 이렇게 부정적 기능, 즉 경제가 슬로우 다운하는 효과가 더 커질 거로 판단하면 어떻게 해요? 국채 가격이 올라가고 시장 금리는 하락하죠. 즉 우리가 보시면 금리 인상 초기에, 즉 정책금리 인상 초기에는 시장 금리가 이렇게 볼까요? 초기에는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좀 지나면은 이 중립금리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얘가 더 올라가더라도 장기물이 뜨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장단기 금리가 플랫해지고, 이렇게 장기금리가 초기에 올라갈 때 이렇게 같이 시장금리가 이렇게 같이 그러니까 정책금리 초기에 올라갈 때는 같이 올라가는데 일정 이상 올라가면 얘는 더 안 올라갑니다. 정책 특히나 중립금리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1, 2년 뒤에 경제가 그 slow down, recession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장기 국채를 더 사게 돼요. 그러면 얘는 올라가기 않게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국채 매수 타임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정책금리가 중립금리를 돌파되는 시점부터는 장기 국채를 매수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좀 더 체계적으로 말씀드리죠. 자, 그러면 이미 이제 한국은행 같은 경우 중립금리 이제 돌파되고 있는데 앞으로 그럼 중립금리보다 높아졌을 때는 좀 어떻게 어프로치를 해야 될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보셔야 되는 건 중립금리 대비해서 정책금리가 살짝 위로 갈 거냐 아니면 한참 더 위로 갈 거냐에 따라서 경제 효과는 달라질 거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한 대로 금리가 중립금리보다 한 0.5 정도나 한 1% 정도까지 가는 거는 이후에 경제가 둔화는 되지만은 소프트 랜딩 쪽으로 1, 2년 뒤에 생각하시면 될 거고, 만약에 인플레이션 같은 게 통제가 안 돼서 그럼 브레이크를 더 잡아야 되거든요. 정책금리를 더 많이 많이 이 중립금리와 괴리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어떻게 경제는 1, 2년 뒤에 하드 랜딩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결국은 이제 중립금리보다 정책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어쨌건 간에 경제가 둔화가 되고 그럼 국채 가격이 올라가는데 중립금리보다 조금 올라갈 때는 소프트 랜딩이 될 거고, 그러면 국채 가격이 올라는 가지만은 좀 큰 폭으로 아니라 좀 스몰로 gain이 나오겠고, 만약에 정책금리가 중립금리보다 많이 올라가면은 결론적으로 1년 뒤에 그 후폭풍 때문에 하드 랜딩이 될 거고, 그럼 국채 가격이 많이 올라가겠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좀 제가 도식화 시켜놨어요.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자, 중립금리란 이론적 선이 있고, 이 중립금리가 만약에 2.5로 가정합시다. 만약에 정책금리가 요거보다 조금만 더 한 0.5나 1% 정도 올라간다고 하면 경제는 이렇게 소프트 랜딩을 하게 될 것이고요. 만약에 금리가 한 4%까지 올라갔어요. 정책금리가. 그러면 중립금리보다 한참 더 올라갔으니까 결국 경제는 소프트 랜딩이 아니라 어떻게 경제가 이렇게 하드 랜딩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소프트 랜딩을 하냐 하드 랜딩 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국채를 우리가 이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좀 공격적으로 국채를 투자할 건지 아니면 약간 보수 투자할 건지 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요거는 이미 제가 했던 거가 이미 작동이 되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요건 한국 국채인데요. 1년짜리, 3년짜리, 5년짜리, 10년짜리, 20년, 30년 있었는데 1년 전만 하더라도 단기금리가 이렇게 낮고 장기금리가 이렇게 높았죠. 1년 단기물은 0.9였는데 장기물은 2%였어요. 이게 정상입니다. 원래 이렇게 우상향이 정상인데 우상향인데 근데 참고로 여러분들 단기금리 1년짜리 국채금리는 그 우리가 말하는 이제 한국은행의 콜금리거든요. 단기 국채금리는 한국 정책금리와 굉장히 민감합니다. 즉 정책금리가 이렇게 올라오면 단기금리 자동으로 올라가죠. 같이 올라가는데 일반적으로 3년이나 3년 이상의 중장기물은 이거와 별개로 아까 제가 방금 설명드렸잖아요. 초기에는 정책금리 올리는 거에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일정 지나면은 얘는 안 올라가고 얘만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실제 사례인데 볼까요? 저희 한 달 전에는 오늘 기준인데 어제 기준이네요. 한 달 전에는 이미 장기물이 최근 정책금리가 올라가서 2.6이었고 이렇게 중장기물은 3.7이었죠. 그래도 이때는 좀 이렇게 단기물보다는 장기물이 이렇게 높게 갔었는데 최근에 드디어 이미 시장에서 2.5 이상 올라갈 거라고 이미 국채에 반영되면서 단기물은 계속 정책금리 올라가는 연동해서 같이 쭉쭉 올라가고 있는데 장기물은 오히려 좀 내렸어요. 중장기물은. 아까 제가 드린 그 효과죠. 즉 초기에는 정책금리와 시장금리가 같이 올라가는데 일정 이상 지나가면은 장기물 중립금리를 넘어간 순간부터는 시장에서는 아, 앞으로 경제가 문제가 있겠구나.
경침체가 그렇게 장기물은 안 올라가는 게, 장기물이 안 올라간다는 얘기를 다른 말로 하면은 기관 투자가들이 향후 1, 2년 뒤에 경제가 나빠질 거를 대비해서 국채를 매수를 하기 시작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미 한국은 중립금리 레벨로 와 있고, 따라서 국채를 이제 투자되는 시점에 도입하는 것 같고요. 한 가지 더 메시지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앞으로 잘 보십시오. 중립금리 대비해서 금리가 정책금리, 한은이 많이 이 레벨보다 많이 더 올라가면 갈수록 1, 2년 뒤에 경기가 더 하드 랜딩 갈 여지가 있는 거고, 만약에 요 중립금리에서 한 0.1% 레인지 안에서 움직인다고 하면은 경제가 현재보다 매년 둔화될 겁니다. 전 세계 경제 다 둔화될 건데 상대적으로 소프트 랜딩 쪽으로 좀 할 여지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판단하시고 향후 이제 국채 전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국채를 해야 될지 말아야 할지 판단, 그리고 단기 국채를 해야 될지 장기 국채를 판단할지는 중립금리를 판단하시고 이 중립금리 대비 정책금리가 어느 정도 와 있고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판단하시면 여러분들 국채 투자 아주 성공할 수 있는 좋은 팁이라고 판단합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